있으시면 하셔도 돼요. 네, 아침, 아침반에는 막 질문이 되게 많으시던데, 이, 이부 점, 오후반에는 좀 질문이 별로 <laughs> 없으시네요. 네, 제가 설명을 잘했나요? <laughs> 아니면 너무 복잡했나요? 모르겠네요. 자, 주가 지키시리라 저희가 이, 이달의 곡은 어, 하도 저희가 리듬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전화로 거의 뭐 컴퓨터로 하지, 한다고 하지만 줌으로만 하니까 이 리듬 <clears throat> 들어간 곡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지만 효과적으로 좋은 곡을 할까를 생각해서 골랐는데 이 주가 지키시리라 저- 작곡가는 김바하님이고 뭐 찾아보시면 되지만 참 곡을 잘 써요. 그래서 곡을 너무 잘 쓰는데 저희가 어 다음에 다음 달이나 그 다음에 부를 게 어디에 거할지라도 어디에 거할지라도 아니면 살던지 죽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할 건데 시간 되시는 분은 한번 들어보시면 좋아요. 어디에 거할지라도 그다음에 살던지 죽든지. 제가 최근에 고른 분 곡들을 많이 들어봤는데 이 지금 이 주가 지키시리라부터 어디에 거할지라 살 이거 곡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세미나 할 때 막 교수님들이나 뭐 정말 유명한 지휘자님들이 나와서 하시는 말씀들이 너무 젊은 작곡가들이 곡을 잘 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도 너무 동의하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찬양에 대해서 어, 두 가지 의미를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찬양이라는 것은 첫 번째, 사람들이 찬양이 뭐예요? 물어보시면은 선교사님들이시니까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짚고 가면 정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셔야 돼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영화롭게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찬양하라. 그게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 사명이잖아요. 사명. 두 번째는 하나님의 하신 일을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드러내는 것, 증거하는 것. 이거 두 번째인데 그래서 뭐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 곡, 대표적으로 뭐 그런 곡들은 일 번에 속하고 지금 주가 지키시리라 이런 곡은 어, 일 번일 수도 있지만 이 번에 사실 더 가까워요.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지을 올까 이렇게 하나님께 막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가 너 천지를 지으신 내 지은 내가 너의 하나님이 돼서 너를 도울 것이다. 그렇게 뭐 하는 이제 고백들이 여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너를 지킬 것이다. 영원토록 너와 함께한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찬양 의미를 알고 하셔야 되고 전주는 솔솔도 도미미 솔솔 솔솔도 도미미 솔솔 솔솔랄라 도도렐레 솔솔랄라 도도렐레. 다시요. 솔솔도 도미미 솔솔 솔솔랄라 도도렐레. 이 전주를 잘 따라 하시고요.
이 음악에서는 보통 전주에서 인트로에서 곡의 분위기를 확 잡아줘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잘 썼고 심플하지만 잘 보여줬어요. 그래서 일 번은 구 마디의 일 번이에요. 구 마디가 일 번, 십삼 마디가 이 번이고 그다음에 십칠 마디가 삼 번으로 갑니다. 이거를 굳이 나누는 이유는 어, 곡을 분위기를 그렇게 잡은 거예요. 작곡가가 그렇게 잡았는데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눈 거죠. 일 번, 이 번은 독백이에요. 독백. 기도. 우리가 기도할 때 독백 하나님께 아뢰는 거. 그리고 삼 번은 어, 그 사부로 가요. 사부로 가요. 삼 번은 십칠 마디는 사부로 가면서 이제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증거하는 그, 그 곡, 곡에다가 그 내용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곡으로 불러요. 그래서 일 번은 구 마디는 내가 산을 이거를 생각해 보세요. 이게 만약에 남성 파트가 부르는 게 좋을까 아니면 여자가 부르는 게 좋을까 잘 생각해서 생각해 보세요. 음이 되게 낮아요. 알토 느낌 같이 깔아서 탁 깔고 가는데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이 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나. 나를 도우시는 그 도움이, 나를 도우시는 그 누군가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디서 올까요? 내가 그래서 산을 향해서 눈을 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너무 아름답잖아요. 근데 그 답을 이제 삼 번에 주는 거예요. 천지를 지으신. 자, 여기 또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진짜 좀 중요해요. 삼 번에서 소프라노 알토는 그냥 도도도 미솔솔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남성 파트가 테너 베이스가 민미솔 도도레 도 여호와께로다. 이게 정말 화성을 아름답게 잘 썼어요. 근데 여기가 표현이 삼 번에서 프레이즈를 이제 길게 천지를 지으신 이렇게 두 개로 프레이즈를 갖고 십구, 이십을 프레이즈를 우산같이 이렇게 그리는 애 P H R A S E phrase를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잖아요. 프레이즈 연결해서 연결해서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우산이라고 쓰셔야 돼요. 십칠 마디 그 천지를 지으신 그 옆에쯤에 가로 열고 우산, 가로 이렇게 우산이라고 써요. 우산이라는 느낌이 뭐냐면은 제가 항상 앞으로도 많이, 제가 교회에서는 많이 얘기하는데 여러분하고는 기회가 없는데 그 남성 파트가 소프라노보다 음이 높을 때 그때 우산이라는 표현을 써요.
남성 파트가 여성 파트 멜로디보다 음이 높을 때 우산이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우산 있잖아요. 이렇게 그림을, 이미지를 사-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미지를. 내가 어렸을 때 소년인데 너무 좋아하는 여학생이 있어요. 근데 막 비가 와. 근데 우산을 내가 들고 있는데 그 여학생이 비를 맞고 막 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우산을 이렇게 씌워주고 싶은데 너무 좋아하니까 팍 씌워주지도 못하고 살짝 우산을 씌워주는 거야. 비가 막 오는 게 아니라 살짝 오는 비인데 내가 가진 우산을 이렇게 살짝 씌워주는 느낌이죠. 조심스럽게. 그렇게 조심스럽게 우산을 탁 씌워주다가 나중에 우산을 딱 내려놓는 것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우산의 느낌. 이게 praise잖아. 그랬잖아요. 아까 우산 이렇게 praise를 음, 무지개처럼 이렇게 딱 덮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소리를 덮어야 되는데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이런 느낌으로 부르셔야 돼요. 남성분들이. 안 그러면 소프라노보다 음이 높으면 튀고 남성분들의 거칠은 게 딱 그 모든 소리를 잡아먹어요. 그래서 작곡가가 이거 이렇게 쓸 때는 의도는 알겠는데 이거를 표현하기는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산이라고 쓰셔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뜻이 부드럽게 누군가의 정말 조심스럽게 소녀에게 우산을 내가 살짝 살짝 씌워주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십칠 마디에는 원래 악보대로는 엠에프로 돼 있어요. 살짝 크게 하라 그랬는데 저는 엠피로 바꿨거든요. 왜냐면은 엠에프라면 너무 세지니까 부드럽게 불러주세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여기 정말 잘해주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거. 그 다음에 이십일. 우리를 지으신. 그 다음에 엠피, 엠피 여호와께로다. 이렇게. 그래서 아까 우산을, 우산을 십칠 마디에서 살짝 들었잖아요. 우산을 내려놓는 데가 이십사 마디 끝에 다 여호와께로다. 여기다 우산을 내려놓는 거예요. 우산을 살짝 내려놔요. 그것도 살짝 내려놔요. 그 느낌을 잘 갖고 부르셔야 돼요. 그 다음엔 이제 약간 커져요. 포르테. 여호와는. 근데 그 소녀에겐가 아니면 세상에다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확실한 나의 서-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포르테로. 여호와는 내 우편에 그늘 되시니 오케이. 내 우편에 살짝 쉬시고 살짝 쉬시고 대자에 동그라미 치고 되시니 하니까 그 한 박자 반을 잘 표현하시고 이십팔 마디에 살짝 쉬어요. 쉬어요. 그 다음에 마르카토 강조하듯이 마르카토 강조하듯이 약간 끊어서 가는데 나 끊어가듯이 낮에 해가 너를 상치 못하며 밤에 달도 자 이게 제가 곡을 잘 썼다는 게 마르카토는 약간 강한 느낌인데 돌체는 부드럽게 해요. 그래서 여기 두 마디만 정도만 낮에 해가 너를 상치 못할 거야. 근데 밤에 해도 너를 해치 못하여, 못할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laughs> 분위기 아시겠죠? 낮에 해가 너를 상치 못해. 그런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해. 알았지? 이런 느낌을 얼마나 잘 썼어요. 마르카토로 해가지고 딱 뭐 끊어지듯이 강하게 약간 표현을 기- 가는데 그 다음에 다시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 해가 너를 상치 못하며 너를 해서 숨 쉬시면 안 되니까 연결해서 가시고 못하면서 숨 쉬고 그다음에 밤에 달도 여기 파샵으로 가요. 밤에 달도 해치지 못하리. 그 리가 일곱 박자인데 남성 파트는 테너도 그렇고 베이스도 그렇고 삼십오 마디에 이라고 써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달도 해 치자도 동그라미 하시고 치자 동그라미 하셔서 살짝 포인트 주고 부르는데 낮에 달도 해치지 못하리 이 하면서 약간 새로운 분위기로 이를 세 박자를 더 두는 게 더 부르기가 좋아요. 그 표현이 있는 게 좋아요. 리 보다는 리 이렇게 이를 줘서 특히 테너 같은 거는 경우는요. 리 이렇게 가거든요. 이를 살짝 두시는 게 좋고 삼십오 내가 산을 향하여 쉬고 눈을 들리니 스틸 여기가 삼십사 마디가 업템포의 확신은 확신의 부분인데 여기서도 그렇게 센 느낌은 아니에요. 우산의 느낌이 가- 계속 가요. 눈을 들리니 아까 제가 우산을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우산이라는 것을 분위기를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도움이 우리의 도움이 확 내려가요. 라이 여호와께로다.
다. 아, 이제 여기 중요한데 여기도 별표인데요. 사십 마디에 숨을 살짝 쉴 거예요. 그래서 사십 마디 깨로 다음에 팔 분 쉼표처럼 쉬- 그 쉼표 표시를 하세요. 사십 마디 있는 팔 분 쉼표 있잖아요. 올챙이 같이 생기네. 쉼표 표시. 그거를 사십 마디 깨로 다 사이에다가 그려요. 팔 분 쉼표를 그려요. 근데 그 쉼표라기보다 숨표예요. 숨표. 여기서 그리는 건 숨을 쉬는데 살짝 쉬는 거예요. 살짝. 살짝이라고 쓰셔가지고 그 다음에 carefully를 하셔야 돼요. Carefully 부르는데 C A R E F U L L Y carefully C A R E F U L L Y 조심스럽게 이렇게 돌보듯이, 아기를 돌보듯이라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베이스가 모든 파트가 그렇죠. 여호와께로 다 쉰 건지처럼은 안 느끼는데 쉬어요. 무슨 말인지 아죠? 대놓고 "헉!" 이렇게 쉬는 느낌 아닌데 살짝 쉬면서 그렇게 하면서 다라는 음을 더 조심스럽게 놓는다는 뜻이거든요. 여호와께로 다 이렇게 여호와께로 다 그 다를 살짝 놓기 위해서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런 것도 약간 technically, technically 기술적인 표현으로 많이 써요. 음악에서 표현할 때 많이 써요. 그- 그렇게 거길 잘 살려주시고 그다음에 사십구 마디 약간 빨라져요. 이 점 오라고 쓰시고 테너 베이스는 이 점 오라고 쓰시고 일, 이, and 여호 이렇게 가요. 포르테로 일, 이 여호와는 내 우편에 그늘 되시니 이렇게 가요. 내 우편에 살짝 쉬고 오십이 마디 쉬고 그늘 되시니 쉬고 낮에 해가 너를 상치 못하며 못하며예요 못하며 도도도. 중요한 거는 오십사 마디에 숨 쉬시면 안 돼요. 너를하고 상치 연결하시고 상치하고 못하도 연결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딱 레가토처럼 부르셔야 돼요. 레가토. 레가토가 뭐예요? 연결하듯이 이어서 L E G A T O, L E G A T O. 이 정도는 아시죠? 연결해서 잘 부르셔야 돼요. 낮에 해가 너를 상치 못하며 레가토 하시고 낮에 달도 해치지 못하네 못 못하네 네, 라도, 솔. 오케이. 아침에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어요. 오십구 마디 내에는 왜 파샵이 없는데 natural sign이 없습니까? 제자리 표시가 없습니까? 이런 질문 하셨는데 좋은 질문이에요. 그 오십육 마디에 essential이라고 하는데 그 임시표거든요. 파샵이 임시표, 임시표. 임시표가 붙으면 그 마디에서 뭐 상식이잖아요. 그 마디에만 해당하는 거잖아요. 근데 내에 natural sign 제자리표 사인이 없잖아요. 그럼 파샵인가요? 파인가요? 그러면 파예요, 파. 오십육 마디는 파샵으로 달도 해치지 못하네 이렇게 내려와요. 그냥 제자리로. 그런데 natural sign이 왜 없냐? 없는 거죠. 원래 없어도 자동으로 오십육 마디는 파샵이 붙는 건데 자동으로 오십칠 마디는 안 붙어 있으니까 없는 거예요. 그게 그런 건데 아까 어떤 분이 오케이. 자, 육십이 마디를 보세요. 육십이 마디 C 플랫에는 B가 C에 플랫이 붙었잖아요. 모든 화 근데 그 난자에 육십삼 마디 환란할 때 난자에 제자리표가 붙었잖아요. 엄밀하게 따지면은 제자리표를 안 붙여야 돼요. 라 모든 환란을 이렇게 안 붙어도 그렇게 붙어 안 붙어도 그렇게 불러야 되는데 왜 붙였냐? 그냥 여러분의 편의를 둬서 한 거야. 작곡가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뭐 성가대 분들이 다 음악하신 분들이 아니니까 헷갈리란 말이야. 질문이 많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그냥 그 편의를 위해서 하신 거지 원래는 붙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안 붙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선교사님들이시니까 음악을 또 가르치셔야 될 일이 많이 있으니까 달도 해치지 못하네 안 붙는 게 맞는 거고 파입니다. 네, 네 박자 하시고 와, 솔로 올라가요. 네 박자 오십칠하고 솔로 올라가는 거 정확하시고 그 다음에 주가 너의 테누토가 주가 너 너자 동그라미 하시고 너를 강조하셔야 돼요. 주가 너를 지키시리라 하시고 주가 여기도 테누토가 없는데 똑같이 테누토를 붙이셔서 주가 너 도에 또 육십일 마디에 동그라미 하셔서 액센트를 주세요. 주가 너를 지키시리라. 음정은 쉬워요. 표현이 어렵지. 육십이 마디에서 라에서 쉼, 숨 쉬고 모든 환란을 면케하시며 육십삼 회 레가토라고 쓰시고 또 여기도 연결하셔가지고 면케 환란을 면케 다 연결해가지고 레가토 이어서 불러주시고 내 영혼을 지키시리라.
원래 악보에는 없는데 육십오 마디 리타르단도 살짝 뒀습니다. 그래서 영혼을 지자랑 시자를 동그라미 하시고 다른 거는 몰라도 지자랑 시자는 딱 맞게 녹음된 거랑 똑같이 부르셔야 돼요. 꼭, 꼭, 꼭. 왜냐하면은 지휘가 있으면 지휘자를 보고 부르시면 되는 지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가 느려지니까 지자랑 시자를 안 맞추면 막 이십 명이 다 따로 부를 수가 있어요. 박자를 느려지기 때문에 자기 맘대로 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자랑 시자는 딱 맞춰주시고 육십육 마디 라는 라, 아라고 쓰셔가지고 거기를 살려줄 건데 제가 불러볼게요. 내 영혼을 지키시리라 라, 주가 너를 지키시리라 쉬고 주가 너를 지키시리라 쉬고 육십구 마디 너자에 동그라미 하시고 육십구 마디 너자에 동그라미 하시고 칠십 마디에서 쉴 거예요. 육십구 마디 픽업 다시 할게요. 주가 너를 지키시리라 칠십 마디 쉬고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쉬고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라가 네 박자인데 생각보다 길고 크레센도예요. 칠십삼 마디 까자랑 시자 동그라미 하시고 까자랑 시자 픽업 정확하게 정확하게 하시고 음정 정확하게 하시고 느낌 살려서 까지 지키시리라. 그 다음에 칠십오 마디에 중요한 그 기호 음악적인 표현이 있는데 뭐 여러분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에이스 accelerando. 한국말로는 accelerando라고 많이 하는데 accelerando, accelerando. A C C E L E A C C E L E R A N D O R A N D O A C C E L E R A N D O accelerando. 되게 중요한 게 하나 나오는데요. 원래 악보에는 없어요. 근데 accelerando라는 거 뜻만 딱 찾으면 그냥 점점 빠르게 해요. 근데 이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공부할 게 내용이 많은 게 어쨌든 중요한 거는 낭만파 음악에서, 낭만주의 시대에 낭만파 음악에서 많이 쓰는 어떤 기법인데, 표현인데, 뭐 긴장감을 줄 때, 아니면 킨, 클라이맥스를 표현하고 싶을 때, 극적인 음악을 표현하고 싶을 때, 감정을 고조하고 싶을 때, 이런 때에 많이 쓰는 기법이고, 그 뭐 쇼팽이나 리스트라고 써놓으세요. 그 낭만파 그럼 딱 기본 머리에 떠오르는 게 뭐 되게 많겠지만 쇼팽 리스트가 쇼- 음악에서 되게 중요한 피아노 특히 피아노에서 그런 역할인데 거기에 이제 클레 accelerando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표현을 쓰, 쓰는 거예요. 점점 빠른데 긴장감을 주고 이런 게 기호가 붙으면 일단은 약간 정신 차리고 조금 더 신경 써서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소프라노가 one 영원토록 베이스 영원토록. 이 록만 해도 그냥 이런 게 없으면 그냥 영원토록 그냥 불러도 되는데 이렇게 accelerando가 붙으면 빰빰빰빰 영원토록 이렇게 록만 해도 벌써 느낌이 달라요. 따라 칠십칠 빰빰빠밤 칠십팔 베이스 영원토록 영원토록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려면 칠십구에서 반드시 쉬어야 돼요. 모든 파트가 록에서 숨을 쉬고 칠십구 록에서 숨을 쉬고 영자를 동그라미에서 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해줘야지 긴장감이 빡 여기서 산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기가 되게 중요한데 다, 다시요. 칠십칠에 영, 어, 칠십칠에 영원토록을 소프라노 알토가 주거니 받거니 하잖아요. 칠십칠에 여정 파트가 영원토록, 그럼 테너 베이스가, 베이스가 영원토록 영원토록 아셨죠? 칠십구에 록에서 숨 쉬고 영자 강조해서 액센트 가고 팔십 마디 로 옥이라고 쓰셔서 삼각형을 그리시고 세 박자인데 두 박자는 로고 세 번째가 옥이에요. 영원토록 하고 끊어요. 쉬고 팔십 마디에서 쉬고 너를 지키 시 지켜서도 또 쉬어요. 왜 이렇게 자주 쉬나 하시겠지만 그 표현을 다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중에서 쉬는 것도 그런 한 가지 기법이니까 팔십일에서 지키에고 텐, 액센트 테너토 다 붙여갖고 지키 강조하고 지키 숨 쉬고 시자에 페르마타 붙어갖고 시를 네 박자로만 할 거고 또 숨 쉬어요. 네 박자하고 숨 쉬고 리에 페르마타 하나 붙어서 리를 한 박자로 합니다. 리, 라, 아멘까지 붙여서 갈 거예요. 그러니까 리랑 리라를 붙이고 라, 아멘을 다 붙여가지고 리라, 아멘을 하나로 가십니다. 맨 두 박자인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ritardando 하면서 팔십삼 마디 아멘을 연결하실 거예요. 아멘을 연결하시고 맨 끝까지 다 계속 끝까지 갈 거예요. 아부터 맨까지 다 끝까지 가는데 당연히 여러분이 하면서 뭐 열 박자를 이렇게 부르기가 힘드시면 몰래 쉬셔도 돼요. 그러나 아멘에서는 쉬시면 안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별표 세 개. 아멘은 무조건 연결하고 다른 데서 쉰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계속 쉬시는 분은 계속 쉬시는데 쉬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팔십 마디 끝에 너를부터 부를게요. 불러볼게요. 너를 지키시고 쉬 네 박자 하고 리라 아멘 이렇게 가요. 리라 아멘. 라 세 박자 아멘 가고 쉬고 그 다음에 팔십삼 아멘. 이거를 이- 연결해야 돼요. 여기서 아에서 쉬어버리면 진짜 김이 팍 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팔십삼 끝에 아멘. N. 마지막에 N이 붙어서 끝나요. 근데 언제 끊는지가 중요한데 우리는 지휘가 따로 없으니까 박자를 계산해서 쉬시는데 팔십오 마디에다가 아래 위로 줄을 짝 그어버려요. 세로로 짝 그으시고 팔십오 마디부터 네 박자 하고 컷오프 갈 거예요. 네 박자 컷오프 끝난다. 네 박 하시고 가로 열고 끝난다는 cut off은 C U T O F F cut off 많이 쓰는 말이거든요. 컷오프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네 박하고 컷오프 가는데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만 한번 다시 끝나고 끝날게요. 중요한 부분이니까 팔십 마디. 너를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이렇게 베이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